안녕하세요. 돈 세는 구멍마가 돈버는TV 이천희망TV 이천입니다. 2020년 1월 1일부터요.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시행됐습니다. 이런 법률이 시행됨에 따라서요, 법정 감염병 분류체계가 개편되었고요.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도 변경사항이 발생을 했습니다. 금융감독원은요, 생명보험 표준약관의 재해분류표를 개정해서요, 코로나19 등 감염병의 재해보상 여부를 명확하게 하고요, 불필요한 분쟁을 막기 위해서 명확하지 않은 약관 조항들을요, 개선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외에 분쟁의 소지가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요, 표준약관이나 개별약관에 반영했는데요. 오늘은 그 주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등 감염병의 재해보상 여부를 명확하게 약관에 반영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질병이 아니라 재해사고라는 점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1월 1일 시행된 감염병 예방법은요, 재해분류표상 재해에 해당되는 감염병을 신종감염병 증후군 등 17종으로 새롭게 규정했는데요. 이 중에 코로나19 등 일부 전염병이 병의 원인이 불확실한 신종질환의 감정적 지정을 위해서 사용하는 U코드로 분류되면서요, 보상 대상에 포함되는 동시에 보상하지 아니하는 재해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일시적인 상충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19 등의 감염병이 재해에 해당돼 재해보험금 지급 대상임을 명확히 하고요, 보험사고 발생 시점에 시행 중인 관련법을 적용한다는 문구를 표준약관에 추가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전동휠 등 개인형 이동장치 관련해서요, 고지 및 통지 의무를 명확히 했는데요. 전동휠이나 전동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 사용이 최근에 상당히 많아지고 있고요. 사망사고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보험계약에 해당 위험이 반영되지 않아서요, 사고가 발생하면 보험사와 피보험자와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최근에 대법원에서 전동휠이 이륜자동차나 원동기장치 자전거에 해당해 계약 후 알릴 의무 사항이라고 판시를 했습니다. 따라서 전동킥보드와 전동휠 등 개인형 이동장치의 계속적 이용이 고지 및 통지 의무 대상임을 표준약관과 표준사업방법서에 명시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요, 휴일 재해사망보험금 지급 기준을 명확히 했는데요. 휴일에 발생한 재해사고로 인해서 평일에 사망한 경우에는요, 재해사고 발생일과 사망일 중 어느 날짜를 기준으로 사망보험금 지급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지 이전에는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휴일 재해로 인한 사망보험금 지급에 관해 사고 발생일 기준으로 보험금을 지급하도록 개별 약관에 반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재해사망 업무상재해 보장 범위를 명확히 했는데요. 산업재해보상법은 업무상 질병으로 사망한 경우 보험금을 지급하도록 명확하게 정하고 있는 반면에요. 일부 산업재해 사망보험약관은 질병의 경우 업무상 질병인지 그 여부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업무상 질병으로 인해 사망한 경우 보험사와 피보험자 간의 분쟁이 자주 발생했는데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의 규정과 동일하게 업무상의 질병으로 사망한 경우에도요, 보상하도록 약관 문구를 명확히 했습니다. 오늘은 금융감독원에서요, 최근 발표한 보험표준약관 개선에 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돈관리 되세요.